저 사람은 왜 저러는 걸까? 왜? 야, 고구마 100개 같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짱만다 장은영입니다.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마주할 때마다 약간 고구마 100개를 먹은 것처럼 체한 듯이 참 답답한 상대를 만나게 될 때가 있어요. 이 공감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저 사람은 왜 저러지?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지? 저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걸까? 물음표와 함께 진짜 그 답답함에 스트레스가 좀 증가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쓰는 방법은 최대한 거리두기, 그 사람을 내 인생에서 최대한 배제시키기. <laughs> 생각하지 말자. 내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 아니니까. 약간 선을 긋는 그런 편인데요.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어떤 사람을 봤는데, 저라면 절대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텐데, 이 상식 밖의 행동을 하게 되고, 또 그러면서, 왜 저러지? <laughs> 왜? 굳이 왜 저러는 걸까? 라는 물음표가 생기는데, 답을 찾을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정말 저랑은 다른 사람이니까요. 그래서, 아, 그래. 어차피 내 인생에 중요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내 옆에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려니 이렇게 생각을 하자. 그래서 거기에 흔들리지 말자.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아예 끊어낼 수 없는 관계들, 어쩔 수 없이 마주쳐야 되는 관계, 어쩔 수 없이 또 일적으로든 만나야 되는 상황들도 생기고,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의 거리는 유지하되 그래도 그 사람과의 관계가 삐걱대게는 하지 말아야겠다. 그쵸? 좀 유하게 살아야 되니까요. 항상 내 마음에 맞는 사람과 만날 수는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마음을 비우고 그렇게 살게 되는데요. 근데 그 물음표가 생기는 순간은 참 괴로운 것 같아요. 저는 이 공감 능력이 좀 많이 뛰어난 <laughs> 사실 그게 참 장단점인 것 같은데요. 공감을 하다 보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. 억지로 뭔가 그 상대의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자꾸만 애를 쓰는 과정에서 그 에너지 소비가 엄청납니다. 그래서 왜 상대가 정말 이 상식 밖의 행동을 하면서 어떤 영향을 줄 때, 아, 왜 저러지? 왜 그러는 걸까? 그 안에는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거지?
해석하려고 하면 머리가 아파요. 그리고 이 속이 답답해집니다. 거기 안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래서 생각했어요. 그래, 이럴 땐 어차피 내가 그를 이해할 게 아니라면 이 공감 능력이고 뭐고 간에 <laughs> 다 던져버려. <laughs> 다 필요 없어. 그런 거죠. 왜 살다 보면 정말 나랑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도 되고 이 사회는 그런 집단입니다. 그쵸? 나와 맞지 않아도 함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다 보니까 그 부분도 인정을 하면서 같이 일할 땐 진짜 일적으로만, 일적인 관계, 그리고 그 외에는 그 감정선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일적으로 만난 사이라고 해도 일만 해야지 생각했다가도 사실 일하다 보면 사람과 사람이 함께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소통 방법에 있어서도 부딪히게 되는 게 많이 생기죠. 그러다 보면 감정이 상하게도 되고 그러면서 상대에 대한 미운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나라면 저렇게 안 할 텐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는 걸까? 거기에서 시작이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이 미워 보이기도 하고 억지로 웃으면서 그 관계를 유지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겁니다. 근데 미워하는 감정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에너지 소비예요. 저도 그래서 오랫동안 좀 사람을 미워하지는 못하는 편인데 당연히 살다 보면 미운 사람이 생기죠. 나한테 상처 준 사람도 생기고. 근데 그런 사람을 떠올리면서 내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는 그게 너무 안타깝고 아까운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그 순간 미워한다는 감정을 좀 빨리 털어내보자. 그러려면 나만의 어떤 좀 이걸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저도 고민했어요. 어떤 게 내 이 마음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일까? 저는 그게 소통인 것 같습니다. 이 유튜브 공간 안에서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하다 보면 이 마음으로 마음이 전해지니까 조금 그 답답함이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익명의 누군가가 이 방송을 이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을 보게도 될 테고, 마음 맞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들으면서 보면서 이게 무슨 소리야? 난 전혀 공감 못 하겠는데? 이런 분도 계실 테고요.
하지만 저한테는 제 마음의 소리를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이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대나무 숲이라고 내 마음의 소리를 전하고는 싶은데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치는 순간 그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인 건 사실이지만 그걸 발설했을 때에 오는 어떤 그 무거운 감정들이 있거든요. 저도 그래서 참 많은 걸 어느 순간 알고 있는데 표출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그 답답함이 이렇게 쌓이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그걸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. 대나무 숲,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, 이 공간을 좀 활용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냥 무작정 수다 방송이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 자리로 이렇게 마이크 앞에 섰네요. 미워하는 감정이 있다면 그 감정이 내 스스로 내 살을 깎아먹지 않도록 어느 정도는 해소를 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나의 잘못이 아니니까요. 상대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걸 내가 숨기고 내가 안고 가는 이 안에서 오는 어떤 괴로움? 그쵸. 그게 내 탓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세상엔 참 그런 것 같아요. 분명 잘못한 자가 따로 있고 이해하지 못할 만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도 그걸 알면서 알지만 그 발설하지 못하는 그 답답함이 있는 거예요. 누구를 위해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막 물음표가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왜 세상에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말이라는 게 꼭 이야기를 다 전해야 100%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걸 어느 순간 알게 됐거든요. 사실을 알고 있어도 이 사실을 굳이 어떤 누군가에게 알리지 않음으로써 그냥 조금 잔잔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일들도 있는 것 같고, 또 발설을 함과 동시에 큰 파도가 한번 치고, 파도가 치고 나면 모든 걸 휩쓸고 가버리잖아요. 근데 거기서 오는 어떤 공허함, 허탈감, 허무함 이런 감정도 있을 것 같고, 이건 본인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. 살다 보니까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결국엔 왜 어느 정도 관계를 맺게 된 사람들과 그 사람을 파악하고 나면 그 사람은 시간이 가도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그건 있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면 조금 바뀌었을까? 좀 나아졌을까라는 기대를 저는 저도 모르게 사람에 대한 기대감을 자꾸 안고 살게 되는 것 같은데요. 결국 아, 그게 아니구나라고 느껴졌을 때 허탈감 같은 그 무게가 좀 큰 것 같아요.
지금도 어떻게 보면 저는 조금 돌려 말하기의 달인 충청도 사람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게요. 세상이라는 건 참 이해하지 못할 사람들 투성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 그래, 그럴 수도 있지. 이해 못할 것도 아니지 하고 보듬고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동전의 앞뒷면과 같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. 다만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 스스로를 깎아먹는 그런 삶은 살지 말았으면 좋겠다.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함께 해봤어요. 이제 가을이죠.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바람도 그렇고 높은 하늘도 그렇고 여러분들 마음에 조금 더 파란 하늘이 함께하길, 그리고 답답한 사람들, 나를 자꾸만 뭔가 그 스트레스로 몰아넣는 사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짱만다 라디오는 오늘도 당신을 응원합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